네, 통계적 추정에 대해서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통계적 추정. 통계적 추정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? 어, 우리가 어, 대통령 선거 같은 걸 하고 나면 수천만 명이 동시에 투표를 합니다. 그 결과를 알려면 개표를 다 끝내야 되는데 시간과 노력이 꽤 많이 들죠. 그런데 그 중에서 몇 명만 뽑아가지고 어, 대통령 선거가 어떻게 누가 당선이 됐는지 미리서 알아보고자 할 때 우리는 추정을 하게 됩니다. 그럼 그 추정이라는 게 과연 얼마나 정확한지 그런 거 음, 정확하지 않으면 할 필요가 없겠죠. 한두 명, 한두 명 조사해가지고 누가 당선됐다고 이야기하는 건 웃기는 이야기일 것 같고, 몇 명쯤 조사를 해서 어, 적정한 데이터를 우리가 얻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통계적 추정을 하는 거고, 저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통계적 추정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, 여러분이 실제로 통계적 추정이라는 조사원이 돼서 조사를 해가지고 그 추정되는 결과치를 어, 그러면 전체 평균이 어디에서 어디 사이에 있겠다고 추정하는 그 역할까지를 여러분이 해내실 수 있으면 돼요. 그러니까 통계적 추정을 위한 조사, 통계조사원의 역할을 여러분이 수행할 수 있다라는 어, 것까지가 이 교육의 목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자기가 통계조사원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통계적 추정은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학교를 생각해 봅시다. 총 열두 개 반이 있는 학교예요. 열두 개 반이 있어요. 한 반에 약 삼십 명 정도. 그러니까 총원이 한 삼백육십 명 정도의 총원이 있고요. 한 반에 한 삼십 명 정도씩 인원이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열두 개 반이 있는데, 이 반 전체의, 이 반, 아니, 이 학교 전체 학생들의 키 평균을 알아보고 싶어요. 그럼 삼백육십 명을 다 키를 조사를 해서 전부 그 키를 다 더한 다음에 삼백육십으로 딱 나누면 삼백육십 명 전체에 대한 키 평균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. 근데 삼백육십 명 전체 조사하기 너무 힘드니까 몇 명만, 스물다섯 명만 조사를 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자 라는 거예요. 어떻게? 이렇게 해보자. 세 개의 집단이 있습니다. 모집단, 표본 집단, 표본 평균 집단.
이 세 개의 집단이 있습니다. 모집단은 이 삼백육십 명 전체를 이야기해요. 표본 집단은 우리가 조사한 사람들만을 이야기합니다. 어, 삼 반이라고 생각하고 삼 반에 이십오 명만 조사를 해봅시다. 이십오 명. 숫자 쓰는 위치는 여기에요. 이십오 명을 조사합니다. 이십오 명을 조사하면 이십오 명에 대한 평균과 표준 편차는 구할 수 있겠죠? 이십오 명의 키를 다 잰 다음에 그 사람들의 평균을 쫙 내고 표준 편차도 구하고 했더니 백칠십에 백칠십에 어, 얼마? 십 센티미터. 표준 편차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는 백육십에서 백팔십이면 뭐 이쯤 되겠네요. 봅시다. 아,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을 합시다. 모집단의 평균, 얘를 우리는 알고 싶은 거예요. 표본 집단은 우리가 항상 잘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특정한 애들만 모아놓고 표본을 선택한 게 아니라 모집단에서 골고루 표본을 뽑았다고 늘 가정을 하는 거라서 모집단의 표준 편차도 항상 표본 집단과 같은 십이라고 놓게 됩니다. 그 다음 이 표본 평균 집단, 이 집단이 가장 중요한 집단이에요. 바로 뭐냐면 각 반의 평균들이에요. 자, 일 반 평균, 이 반 평균, 어, 삼 반 평균 백칠십 나왔네. 사 반 평균. 그래서 몇 반 평균까지? 십이 반 평균까지가 있는 거예요. 이 열두 개의 데이터를 다 더해서 십이로 다시 나눈 거죠. 열두 개의 데이터를 평균을 낸 거예요. 바로 이렇게 씁니다. 어때요? 얘는 뭐하고 같겠어요? 얘랑 같겠죠? 같아요. 같아요. 약간 차이는 날 수 있는데 수학적으로 같다고 이야기를 해야 통계 계산이 가능합니다. 같다고 봅시다. 그러면 이 열두 개의 데이터는 어떻게 되겠어요? 얘네들처럼 표준 편차가 클까요? 이 반에서 스물다섯 명에는 백칠십 된 애도 있고 백구십 넘는 애도 있고 백육십 안 되는 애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여기 있는 반평균들 중에 그런 게 있을까요? 거의 백칠십 근처에 다 몰려 있겠죠? 바로 표준 편차가 확 줄어요. 얼마큼 줄는지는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. 바로 어떻게 한다? 루트 이십오분의 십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. 여기 있는 조사한 표본의 크기의 루트를 씌운 것만큼으로 작아진다는 것입니다.
계산하면 얼마가 나옵니까? 이가 되죠? 결국에는 얘를 가지고 우리는 뭘 한다? 분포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어떤 분포입니까? 지금 현재 표본 평균 집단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면 여기에 엑스바들이 있는데 내용 평균이 이엑스바가 있고 얘 표준 편차가 얼마다? 이렇게 이 상황인 거죠. 그런데 이 그래프는 또 어떤 그래프하고 똑같냐면 얘와 얘의 위치를 바꾼 그래프하고 똑같아요. 이엑스바를 여기다 놓고 엑스바들 중에 조사한 거 하나가 뭐예요? 백칠십이라는 거죠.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? 백칠십이가 되겠죠? 바로 이엑스바라는 거는 백칠십 근처에 있겠다는 거예요. 이 두 그래프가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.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우리는 뭘 구한다? 통계적 추정을 해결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이엑스바, 바로 M인데 이 M이 어디? 백육십팔에서 백칠십이 사이에 있을 확률이 얼마다? 영 점 육팔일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뭐라고? M이 백육십팔에서 백칠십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육팔일이다 라고 표현하고자 하는 게 바로 뭐다? 통계적 추정입니다. 통계적 추정을 뭐로? 또 구십오 퍼센트로 할 수도 있죠. 구십오 퍼센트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? Z축에서 여기 일 점 구육 마이너스 일 점 구육 되나요? 그죠? 저기에 해당하는 값들은 얼마일까요? 일 점 구육에 해당하는 값 백칠십삼 점 팔, 아, 삼 점 이. 그 다음 이쪽은 백육십칠 점 팔. 자, 백칠십, 백육십육 점 팔 되겠네. 요 사이 요 넓이는 얼마겠어요? 이게 영 점 구오가 되겠습니까? 그러므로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 결과를 어떻게 쓴다? 이렇게. 원래 문제는 뭐였다? 원래 문제 한번 써볼게요. 어, 문제 저렇게 나오면 답이 뭐가 된다? 예. 항상 통계적 추정 문제가 나오면 이 표를 그리시고 표에다가 내용을 채워넣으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겠습니다.